숫자로 여론을 읽고 데이터로 민심을 읽는 시간이죠. 휴먼앤데이터의 이은영 소장, 한국인사이트 연구소의 전민기 팀장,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은영 소장 가져온 숫자
네, 저는 오늘 4.6% 갖고 왔는데요.
4.6%.
예, 최근 대선 주자 지지도 조사가 여러 군데서 있었는데요. 이낙연, 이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낙연 후보와 이재명 지사, 계속 2위를 달렸던 이재명 지사의 격차가 가장 좁혀진 걸로 나타난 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격차가 4.6.
4.6%포인트인데요. 이게 오차범위 이내의 격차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난 YTN이 리얼미터에게 의뢰해서 지난 17일 날 1000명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인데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이낙연 의원은 23.3%, 이재명 지사는 18.7%로 4.6%포인트 격차를 보였고요. 3위가 윤석열 총장 14.3%로 전 조사에 비해서 4.2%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네.
또한 최근에 7월 초에 있었던 쿠키뉴스와 한길리서치 조사 결과를 보더라도 이낙연 의원과 이재명 지사 그 당시에는 8.8%포인트 차이 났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4.6%포인트로 좁혀져서 그 격차가 이번에 상당히 좁혀졌는데 그 이유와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제 이재명 지사 지지 같은 경우는 좀 지지를 유보하고 있던 층들이 좀 상당히 있었어요. 대법원 판결 결과를 봐야 된다 하면서.
대법 판결 이후에 몇 퍼센트 올라간 거죠?
예, 그래서 그때 판결 이후에 한 3%포인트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낙연 후보 그 지지율을 보면은, 리얼미터 조사 기준으로 보면은 4월 말에서 5월 말 때 6%포인트가 하락을 했어요.
4월 말에 얼마였어요?
4월 말에 <laughs> 40점, 예, 그렇게 나왔었는데,
40.2라고 여기 나오네요. 5월 말에 34.3, 6월 말에 30.8, 요번 7월 17일에 23.3.
네, 그렇게 하락을 했고, 네. 그리고 이번 7월, 예, 그렇게 해서 4월에서 5월에 코로나19 정국이 한창 그 정점에 있을 때 6%포인트 빠졌고, 또 이번에 이제 부동산 정국이 있을 이 시기에 7%포인트가 빠졌거든요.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이 정책 대결 국면에서 그 어떤 정확한 입장이나 메시지를 내지 않음으로 해서 존재감이 부각되지 않으면서 지지율이 좀 하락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지난 4.15 총선 이후 지금까지의 좀 전체적 추세를 보면 이낙연 의원이 엄청나게 높다가 혼자 40% 되었으니까 23까지 떨어졌으면 급전직하한 거예요.
네. 그쵸. 예. 거의 절반 빠졌죠.
이재명 지사는 계속 13, 3, 4 달리다가 대법원 판결로 늘어난 건 고작 3%예요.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재명 지사가 깜짝 놀라게 치고 올라왔다가 아니고 이낙연 의원이 깜짝 놀라게 떨어졌다죠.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다 보니 비슷해졌다 아니에요?
예, 사실 그 이낙연 후보 지지율이 진보 보수층을 다 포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정책 대결 국면에서 이제 보수층이 좀 많이 이탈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좀 결집을 단단하게 좀 이렇게 다지지를 못한 것 같아요, 이 시기에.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4.15 총선 직후 그 시점까지는 별로 눈에 띄는 사람도 없으니까 그냥 다 이낙연 이낙연 했던 것 같고 어라?
네.
좀 정신 차리고 보니까 다른 사람 보이네?
네.
이러다 보니 이낙연 의원이 쭉 빠진 게 아닌가.
그렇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이 대선 지지율에서 민주당 내에서는 또 그 당 지지층의 여론이 어떤가도 중요한데 아직은 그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는 한 6대 2 정도. 이낙연 예.
6대 2요?
한 59%에서 한 이재명 지사는 한 19% 정도. 아직은 좀 격차가 많이 나 있더라고요.
크군요.
예.
네. 여권 성향 내에서는 그렇게 나온다.
네, 네.
아까 저 윤석열 총장이 14.3? 이것도 꽤 올라간 거죠?
14.3%, 4.2%p 상승을 했거든요. 이전 조사 대비해서.
네. 그 밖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홍준표 의원이 5.9%, 황교안 전 의원이 5.1%, 안철수 대표가 4.8%, 오세훈 전 시장이 4.7%, 그다음에 이제 하위수 더 밑으로는 심상정, 뭐 임종석, 원희룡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전 팀장은 어떤 숫자 가져오셨어요?
38대 25인데요. 이건 이제 빅데이터 상에서 이낙연 의원과 이재명 지사의 긍정 감성 비율입니다.
이낙연 긍정이 38, 이재명 긍정은 25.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좀 크게 놓고 보면 화제성은 이재명 지사가 훨씬 많아요. 일주일 동안 언급량이 16만 8천 건이거든요.
특히 대법 판결이 난 그 주니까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낙연 지사는 5만 1천 건 정도 언급이 됐는데 일단 이낙연 지사는 이제는 그 어떤 키워드 자체가 대선을 향해 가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예.
그 이재명 지사하고의 어떤 지지율 차이, 그다음에 대통령 후보, 뭐 대선, 여론 지지율 이런 키워드가 나오면서 사실은 당대표보다는 지금 오히려 그 대선과 관련한 언급들이 훨씬 더 많다고 보여져요.
예, 예.
그래서 긍정 비율 아까 말씀드린 대로 38.1, 부정이 37.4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럼요.
이거는 긍정이 상당히 높은 거죠. 정치인 치고는, 그죠?
그리고 긍정이 부정보다 높은 정치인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거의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긍정도 보면 뭐 찬양하다, 지지하다, 정의롭다, 좋다, 잘하다, 선호하다, 추천하다.
예.
이 개인에 대한 이야기들 많고요.
예.
부정은 뭐 우유부단하다, 언플, 굼뜨다 이런 <laughs> 단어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
<laughs> 예.
이게 좀 신중한 것을 좀 지극히 신중하다라는 쪽으로 좀 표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대로 대법원 판결과 관련된 키워드들이 상위를 장악하고 있고요.
판결, 대법원, 무죄, 뭐 다 그러네요. 1, 2, 3등이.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대선 후보로서의 면모를 드러내는 키워드들이거든요.
예. <clears throat> 긍부정은요?
25대 49.1인데 네, 이재명 지사는 꼭 부정이 좀 더 높긴 높아요.
부정이 49?
근데 이제 어떤 사안에 대해서 뚜렷한 본인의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긍부정이 확실히 좀 갈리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확실히 호불호가 명확한 정치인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재명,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법원 판결 났음에도 불구하고 대폭 뛰어오르지 못하고 한 3%만 오르는 걸 보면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럴 수
아직은.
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워낙 이 이재명 지사를 싫어하는 층이 또 두텁게 있다 이런 게 아니겠어요?
사실 이제 60대 이상층에서는 아직은 <laughs> 이재명 지사에 대한 선호가 높지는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긍정은 적극적이다, 지지하다, 소신이 있다, 선호한다, 존중한다, 최선이다, 시원하다라는 키워드 감성어도 있고요.
예, 예,
부정어는 뭐 거짓말한다, 언플, 싫다, 의혹, 무섭다 뭐 이런 단어들이 있고 윤석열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야권 선호도 1위인데 언급량은 2만 6천 건 정도고요.
예.
지금 인터넷 상에서는 대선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좀 많이 언급되는 편은 아닙니다.
아니죠?
예, 9위에 총선 있고 10위에 대통령 뭐 요 정도니까 사실은 지금 검경 수사 관련해서 채널 A 여기에 대한 어쩌면 포커스가 맞춰지고 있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긍부정은요?
20.2 대 54.5거든요.
부정이 훨씬 높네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긍정에 보면 강직하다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부정은 뭐 혐의, 자충수, 뭐 눈치 없다 이런 키워드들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너무 빠르게들 기사 제목을 쓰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언론들이 이재명, 이낙연 맹추격, 대세론 이낙연, 추격자 이재명, 이런 등등의 그걸 막 붙이는데 이게 이제 요번에 4.6 차이 나니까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참 그냥 기사들도 대충 막 쓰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laughs>
아무래도 이제 너무 한 명이 독주하는 것보다는 예, <laughs> 두 명이 경쟁하는 게 더
재미가 있어 생기니까.
예.
재밌으니까요. 예.
그나저나 우리 지난 방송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긍정평가, 부정평가가 아마 다음 주쯤에는 데드크로스 엇갈릴 거다라고 했잖아요. 실제 그렇게 됐죠?
네. 예, YTN과 리얼미터 조사 결과를 보면 지난 13일에서 17일 유권자 2,516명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긍정평가가 44.8%, 부정평가가 51.0%로 부정평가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부정평가는 전주보다 4.5%p 올랐고요.
예.
긍정평가는 3.9%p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나타난 게 어쨌든 그 30대 그 당시에는 박원순 시장 사망 사건이 여론에 반영되지 않아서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은 30대와 여성 지지층에서 하락폭이 컸거든요.
그게 이제 박원순 시장 사건이 반영된 거죠.
네네, 반영돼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데드크로스가 일어난 거고요.
예.
특히 그 30대가 14.4%포인트가 빠졌어요.
예. 어이구.
그래서 사실은 그 대통령 지지율을 가장 탄탄한 지지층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빠진 걸 보면 이 부동산 문제, 그리고 최근에는 이 수돗물 유충과 관련한 것도 영향을 또 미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있죠. 예, 예. 이게 긍부정이 이렇게 엇갈렸던 게 작년 조국 사태 때 이후에 없었던 일 아니에요?
네, 없었고 계속 긍정이 리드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좀 반대가 된 거죠.
예. 예.
이제 빅데이터 상에서는 제가 볼 때 그 코로나가 일주일 동안 언급량 1위를 한 4개월 정도 차지했는데 지난주에 처음으로 박원순 시장이 역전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인터넷 안에서는 사실 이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뜨겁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30대 여성 지지율 많이 떨어졌다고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잖아요.
뜨겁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이 부분에 대한 좀 어떤 당 차원의 대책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어떤 이거를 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뭔가 발언이나 대책이 좀 시급하다라는 게 빅데이터 상에서는 좀 읽혀지고 있습니다.
이미 근데 실기한 거 아니에요?
예, 늦긴 늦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이미 저질러질 일은 다 저질러져 버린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매듭은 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예.
자, 다음.
네, 제가 가져온 숫자는요. 10명 중 6명입니다.
그건 뭐예요?
최근에 이제 그린벨트 해제를 둘러싸고 당정청 간에 그 불협화음이 계속 일어났는데요. 이제 오늘 당청이 매듭을 짓긴 했지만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해서 반대, 그러니까는 그린벨트 해제가 불필요하다라는 의견이 61% 정도 나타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직은 집이 필요, 예, 6명.
10명 중 6명은 해제해서 안 된다.
예. 네, 네.
언제 조사된 거예요? 어디서?
이게 20일 날 리얼미터가 더 YTN 더 뉴스 의뢰로 17일 날 전국의 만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가 되었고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린벨트 해제가 불필요하다라는 의견이 60.4%로 절반을 넘겼고요.
예. 예.
그다음에 주택 공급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의견은 26.5%에 불과해서 지금 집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많지만 그래도 그린벨트까지 해제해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의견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예. 안 된다. 거주 지역별로 보면 어땠어요?
이게 이제 서울하고 경기도에서 그린벨트가 사실 이제 서울 쪽을 푸는 걸로 얘기가 많이 됐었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찬성하는 비율이 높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 불필요하다는 의견이 62%, 경기도도 한 63% 정도 나타나서 그린벨트가 미래를 위해서 남겨놔야 될 자산이라는 거에 다 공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빅데이터 상에서는 그린벨트 반응이 어때요?
네, 7월 1일 이후 언급량이 6만 3천 건이니까 언급량도 상당히 많고요. 그 긍부정 비율 보면 27.5 대 42.2예요. 부정감성어 1위가 반대하다거든요. 그러니까 그린벨트 좀 해제 반대하는 목소리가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러네요. 예.
근데 뭐 그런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현재 그 집이 부족한 게 아니다라는 의견이 SNS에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집은 충분한데 다만 몇몇이 그렇죠.
다주택자가 문제다.
그런 의견들이 조금 더 목소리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살고 싶은 곳에 있는 집이 부족하다 이런 의견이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연관어도 보면은 지금 서울, 아, 요건 재밌는 게 그린벨트 관련해서 인물들의 많이 연관어가
연관?
아, 그러네요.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는 그 당을 떠나서 정치인으로서 한 개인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를 좀 중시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분들은 이제는 사안이 터졌을 때 본인의 소신을 좀 잘 정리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언급하는 거. 예, 예. 맞아요. 최근에 행정수도 다시 공론화되는데 행정수도 관련 여론조사는 최근 건 없죠?
최근 건 없고 2017년에 그 국회 도서관과 한국리서치가 한 조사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찬성 비율이 국민의 경우는 49.9, 한 50% 정도, 반대가 44.8% 정도. 그래서 찬성이 약간, 예, 이거는 팽팽했었고 전문가는 찬성이 64.9 대 반대가 35.1%.
팽팽하네요. 전문가는 찬성이 많고.
찬성이 많죠.
네.
그리고 그린벨트도 이 빅데이터 상을 보면은 그 다 이제 대선 후보군들을 다 이름은 있는데 이낙연 후보 <laughs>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지지율이 빠지는 게 아닌가 빅데이터 상에서도 좀 나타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마지막 전 팀장 가져온 숫자는?
41.6입니다.
이건 뭐예요?
그린 뉴딜 관련한 긍정 비율이거든요. 그 지난주 문재인 대통령이 대국민 보고 통해서 한국판 뉴딜 계획 밝혔잖아요. 그때 이제 그린벨트 논쟁이 한창일 때 일각에서 그린 뉴딜 한다면서 그린벨트 해제라는 게 말도 안 된다 이런 지적도 있었는데 결국 문 대통령이 미래 세대 위해서 보존한다 밝히면서 좀 이번 그런 지적은 일단락이 됐습니다.
그랬죠. 예. 근데 그린 뉴딜의 긍정이 41, 41.6, 부정은요?
네. 16.2인데요.
부정은 16.2.
이건 좀
아, 긍정이 훨씬 높군요.
네.
그렇긴 한데 좀 깊이 들여다봐야 할 게 5월 1일부터 언급량이 한 1,400건밖에 안 돼요.
아유, 거의 관심이 없군요.
언급량도 낮고 이게 정확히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어쨌든 뭐 기사라든지 이런 게 어떤 가고자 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건 좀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 사안에 대해서 뭔가 좀 비판을 하기에는 아직 그린 뉴딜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 정확히 지금 머릿속에 개념 정립이 좀 안 됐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게 예전에도 그 이명박 정부 때도 녹색 경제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도 사실 긍정 평가가 많았었거든요. 녹색
네.
음,
경제에서 녹색이나 그린은 이제 이미지적 효과가 큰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할 때 이명박 정부 때 녹색 경제, 박근혜 정부 때 창조 경제,
예.
네.
뭐 문재인 정부의 그린 뉴딜, 제가 이렇게 쭉 함께 비슷한 레벨로 놓고 얘기하면은
네.
네.
새 정부 인사들이 다 싫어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일반 국민들한테는요 너무 양이 많아요.
<laughs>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미 모든 부처가 하고 있는 일을 어떤 이름 하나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네.
그러면서 국민 눈을 확 사로잡을 핵심은 좀 부족해요.
네.
이러다 보면 밋밋한 거예요.
좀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국민들이 느끼기에도요. 예.
대충 머른 멋있으니까 긍정이 많은데 그러나 관심이 별로 없는 거예요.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효과도 별로 안 나타나고 왜 이런 게 반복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도 이제 좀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화시키는 게 <laughs> 네.
물론 그런데 이름을 그린 뉴딜로 붙였다고 해서 단순화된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중에 국민 눈에 단순하게 하나가 탁 와야 되는데 그건 없어요.
그렇죠. 예.
모든 부처 일을 다 늘어놨기 때문에.
맞습니다.
총론은 있지만 각론이 없는 <laughs> 그런 모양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린 뉴딜에 대한 언급량도 많지 않고 뭐 이런 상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얘기는 즉 언급량 자체가 한 1,500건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정부 여러분 이런 방법 갖고는 안 됩니다.
네. <laughs> 맞아요.
국민 관심 모으려면 정책 홍보 제대로 하려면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쓰셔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휴먼앤데이터 이은영 소장, 한국인사이트 연구소 전민기 팀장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